뽈쌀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피곤하다고.
눈 빨개진 거 봐.
피곤하다고.
아, 찌리.
피곤하다고요.
어, 사람 살리러 온 거 맞죠?
피곤하다니까요.
사람 살리러 온 거 맞냐고요?
피곤하다고요.
약간 사이코 기질 있으니까 건들면 안 됩니다.
피곤하다고요. 카메라 끄세요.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찍지 말라고요.
자, 분당 백에서 백이십을 해주고 어, 오 초 오 센티미터 깊게 해줍니다. 맞죠?
네.
<laughs> 애기를 괴롭히고 있네.
입니다. 제가 나왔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전 확인을 먼저 해주고, 괜찮습니까? 괜찮습니까? 여기 맥박을 잡아주면서 십 초를 넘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 검정색 옷 입으신 분 일이구에 신고해주시고 자동 제세동기 가져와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세 세트 했습니다. 여기는 부상투혼까지. 부상투혼?
부상, 부상 투혼.
열심히 합니다. 사람을 살리겠다는 의지 아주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 마세요.
Oh my god.
준비.
삼분의 일 깊이.
네, 네, 기도 유지. 한 손 놀지 말고 준비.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준비. 기도 유지. 아이 같은 경우는 목을 너무 hyper extension 시키면 안 돼요.
인공호흡을 이 회 실시합니다.
그냥 살짝 제껴주시고 툭, 툭, 툭 가슴 올라오는지 보시고 툭.
인공호흡을 이 회 실시합니다.
하나, 둘, 네, 다시 하나, 이렇게 보시고 예, 시작하시면 됩니다.
발을 펴서 괜찮니? 괜찮니? 괜찮니?
괜찮니? 안 괜찮니?
괜찮니?
예, 반응 없습니다. 신고.
회색 옷 입으신 분 일이구에 신고해주시고 자동 제세동기 가져와 주세요.
네, brachial artery 확인. 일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칠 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네, 머리 젖히고 다시 한번 후.
입 대지 말고.
네, 다시 돌아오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머리 젖히고 턱 들고 후. 다시 한번 후. 다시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삼십. 그다음에 후. 다시 한번 후에 in 들어가실게요. 가면 십오입니다. 밑에 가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후.
BLS 시험도 합격! 합격! <laughs> 안녕. 백 퍼센트 지, 지, 짖을 것 같은데?
진짜 무섭다.
인형 같죠? 아닙니다.
어, 완전 인형이다.
살아있어요. <laughs> 쟤 뭘 보고 있는 걸까?
안녕.
아, 귀여워!
어.
좀 더 가까이 가고 싶다.
물리면
어, 사람같이 서 있어.
어, 어떡해, 나 인형인 줄 알았어, 완전.
<laughs>
어떡해, 너 인형이니?
만져보고 싶다.
모델인가? 고도, 도도하네?
진짜. 어, 와.
오.
스카우트 되겠는데?
너 카메라 있는 거 알구나.
<laughs> 귀여워.
오.
어, 기지개 핀다. 앉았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
여기 좀 봐줘요. 이름이 뭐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스타인 거 아나 봐.
짖으면 안 돼?
짖으면 온다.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인형이야, 너 뭐야?
안 짖네, 애가.
너무
착하다.
어머!
<laughs>
귀여워, 어떡해.
아, 너무 귀엽게 생겼다.
아, 주인 기다리고 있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잘했어. 아, 귀여워.
아씨, 이쁜 놈.
산책시켜주고 싶다.
니 딸려갈 거야?
어. <laughs>
<laughs>
얘 만질 수 있지 않나?
어, 얘 순한 놈.
귀여워. 혀 봐봐.
너도 인형이니?
안녕.
놀 거 없어.
어, 나 맛있, <laughs> 돈가스 먹고 왔긴 한데.
돈까스.
귀여워.
야,
음. <laughs> 자마?
운다, 울.
어, 왜 울지?
오, 미안. <laughs> 무섭니? <laughs> 미안.
미안해. 너무 귀여웠어. 귀여워. 아, 귀여워. 화보 같아. 왜, 왜 울어?
문실이니, 혹시?
아, 그런 건가?
나도 눈이 문실.
<laughs> 잘 있다.
나랑 똑같아.
안녕. 오늘은 여기 있네. 알겠어. 방해 안 할게.